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저는 이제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된 새댁입니다. 행복하기만 해야 할 신혼인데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저에게는 시어머니가 안 계세요. 남들은 다들 고부 갈등 때문에 힘들어한다는데 전 시아버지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어릴 때 이혼을 하셨습니다. 현재 시아버지는 육십 대 후반이시고 저는 요즘치고는 좀 일찍 결혼을 했어요. 현재 이십 대 중후반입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은 아버님과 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즉 남편이 결혼하게 되었고 남편은 아들 된 도리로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힘들겠지만 시아버지와 같이 살면 안 되겠냐 하더군요. 고민이 정말 많이 됐었어요. 저희 친정에서도 내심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상견례를 할 때도 시아버지는 너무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점잖고 혼자 사신다고 해도 정말 깔끔하게 몸단장도 하시고 그런 분이셨어요. 상견례 자리에서도 저희 부모님에게 자신이 혼자 살고는 있지만 성격이 깔끔하고 가정적인 스타일이다 보니 음식도 잘하고 집안일도 잘하기 때문에 땡땡이가 결혼해서 재수발 드느라 힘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면서 안심시키셨죠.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거짓은 아니었어요. 정말 집안일도 거의 다 도와주셨고 식사도 제가 챙겨드리지 않아도 저보다 더 맛있게 차려서 드시기도 하고 저도 챙겨주시기도 하셨죠. 그런데 문제는 다른 부분이었습니다. 남자 둘만 살던 집에 여자인 제가 결혼해서 들어가니까 뭐랄까요? 제가 그 집의 주인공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전 그냥 남편의 아내일 뿐인데 그 집안의 홍일점 같이 되어버렸고 그 두 남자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냐 하실 수 있겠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점점 이상해지더군요. 전 결혼하면서 전업주부가 되었지만 제 나름 취미활동으로 하던 일로 돈을 좀 벌고 있던 터라 밖으로 볼일을 보러 자주 나가는 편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시아버지가 절 찾으십니다. 네, 어른이 집에 며느리가 없으니 무슨 일인고 하고 전화하실 수 있죠. 저도 처음엔 걱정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점점 이상한 기분이 드는 겁니다.
통화 내용을 보면 이런 식이에요. 언제 들어오니? 오늘은 뭐 했어? 누구 만났어? 나도 궁금하니 그 사람 만난 거 이야기해줘. 오늘 저녁 반찬은 뭐 해놓을까? 내가 빨래 돌려놨는데 밥은 네가 좀 해줘. 이런 내용이에요. 저만 이상한가요? 이게 정말 며느리와 시아버지의 통화 내용이나 대화 내용이 맞는 건가요? 결혼한 제 친구들 몇몇에게 물어봐도 시아버지와 이런 통화나 대화를 하는 경우가 없었거든요. 그냥 시아버지와 통화를 하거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분이 날 자신의 와이프로 생각하나? 하는 기분이 듭니다. 그게 기분이 좋지만은 않아요. 전 분명 남편이 있는데 또 한 명의 남편이 생긴 기분? 이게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하겠는데 그런 이상한 느낌이요. 또 하나의 일이 있었는데요. 시아버지가 저에게 하는 터치입니다. 실수라고 하기엔 의도가 느껴지는 그런 터치요. 제가 서서 음식 준비 같은 걸 하고 있으면 옆으로 은근히 오셔서 제 허벅지나 엉덩이 쪽 손등으로 건드리고 간다거나, 어느 날은 제가 찬장 쪽에 냄비를 빼려고 팔을 뻗어서 올리고 있는데 갑자기 제 뒤로 오셔서는 겨드랑이 쪽으로 손을 넣어서 도와주시려는 듯 하다가 제 가슴도 터치하셨어요. 그냥 느끼기에도 이건 절대 실수가 아니다 싶게 터치를 하는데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제 생각에 더 불을 붙였던 일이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본인 카톡 배경사진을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서 자기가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면서 저에게 부탁을 좀 해도 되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바꿔드리려고 사진첩 부분을 열었는데요. 거기에 사진이 여자의 민망한 부위를 찍어놓은 그런 사진들이 가득이더라고요. 그런데 더 기분이 나빴던 건 제가 그런 사진을 보게 됐으면 일반적인 어른이라면 폰을 뺏어가거나 민망해하거나 그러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그 상황에서 저에게 뭐라 하신 줄 아세요? 아가, 너도 이런 사진 좋아하니? 이러시더라고요. 너무 놀랍고 무섭기도 하고 해서 아니요, 아버님, 전 이런 거 아주 싫어해요. 하고선 바로 옷 챙겨 입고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했더니 남편은 아버지도 괜히 그 상황에 민망하니까 그렇게 대처한 것 같대요. 정말 그런가요? 전 남편 이야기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그리고 어느 날엔 남편이 시아버지와 저에게 저녁 사준다면서 같이 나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게 되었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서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버스 안에 보면 잡고 서 있을 수 있는 긴 봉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길 잡고 제가 서 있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제 손 위로 본인 손을 포개서 잡으시는 거예요. 아니, 다른 잡을 곳이 많고 많은데 왜 제 손 위에? 너무 불쾌해서 빼려고 했는데 힘을 꽉 주시면서 손도 차고 사람 많아서 버스 안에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있으래요. 그날 저녁은 거의 먹지도 못하고 체했어요. 그 기억이 끔찍해서요. 또 밖에 나가게 되면 그렇게 저에게 팔짱 끼기를 강요하십니다. 애교 있는 며느리들은 다들 팔짱 낀다더라. 자기 친구들도 며느리들이랑 어디 갈 때 팔짱 끼고 다닌다고 하더라 면서 저에게 그렇게 하자고 요구를 하십니다. 전 친정아빠도 스무 살 넘어서는 팔짱 끼고 걸어본 적 없거든요. 그리고 그런 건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하는 행동이지 팔짱을 끼고 다니는 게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있는 흔한 모습인가요? 그리고 밖에서 일을 보고 들어오는데 그날따라 다리가 유난히 아파서 티비를 틀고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좀 두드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또 금세 제 옆에 와서 앉으시고는 다리가 아프냐며 주물러 주겠다면서 제 종아리 부분에 손을 대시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소름이 끼쳐서 괜찮다고 하고 씻으러 화장실로 들어가 버렸어요. 이날도 남편에게 말했더니 저보고 너무 예민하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저와 좀 더 친해지고 싶고 편하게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대요. 남편에게도 그렇게 시아버지가 말씀하셨다네요. 어차피 같이 살아야 하는데 빨리 친해지는 게 여러모로 좋은 거 아니냐고 하셨대요. 그런데 전 너무나 싫으네요. 어느 날 저녁에는 식사를 하는 중에 남편에게 하시는 말씀이긴 했지만 정말 싫었던 순간이 너희 피임은 안 하면서 피임 너무 오래 하면 애가 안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부부의 사적인 부분까지 관여하시고 궁금해하시고 하는 게 너무 싫어요, 저는. 그리고 밖에서는 그렇게 점잖게 행동하시면서 꼭 제 앞에서는 이상한 모습을 보이시는 게 더 이중적인 것 같아 역겹기도 합니다. 집안에서 저랑 둘이 있으면서 꼭 제 앞에서 바지를 벗고 옷을 갈아입으신다던가 샤워를 하러 들어가시다던가 그러십니다. 그때마다 너무 민망하고 때론 무섭기도 해요. 아니, 왜 방을 두고 제 앞에서 굳이 그러시는 걸까요? 저희 친정아버지도 여름에는 가끔씩 팬티바람으로 누워 계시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 많이 예민한 편은 아니었는데 다른 사건들과 겹쳐서 그런지 그런 것도 좋게 보이진 않네요. 게다가 트렁크 팬티 같은 경우에는 속이 너무 훤하게 보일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저에게는 너무나 시각적 테러당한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시아버지, 저는 그 꼴 보기 싫으니 좀 방에 들어가서 갈아입으시죠. 이럴 수도 없고요.
제가 당신의 와이프도 아닌데 왜 제 앞에서 조심해 주시지 않는 걸까요? 왜 위통을 확 까고는 제 앞에 오셔서 등을 긁어달라고 하시는 걸까요? 하도 그러셔서 효자손까지 사다 드렸는데도 계속해서 요구를 하시고 시아버지 방안을 가끔 정리하다 보면 나오는 쓰레기통의 휴지들도 왠지 끔찍하게 느껴지고 이런 제가 병이 있는 걸까요? 평범한 시아버지인데 제가 유난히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걸까요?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도 항상 제가 예민하고 시아버지는 보통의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정말 제가 이상한 여자인지 궁금해서 사연 보내봅니다. 많이 봐주시고 정말 제 문제인지 좀 알려주세요. 이런 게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가 정말 맞다면 저는 그냥 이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집에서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제가 예민한 게 문제다 하더라도 미칠 것 같아서요. 우선은 제가 살고 봐야 할 것 같아서요. 참고로 시아버지 연세는 육십 대 후반이시고 저는 요즘 치고는 좀 빨리 결혼한 편이고요. 이십 대 중후반입니다. 아직 친정 부모님께는 말씀드리지 않은 상태예요. 두 분이 너무 충격받으실 것 같아서요. 우선 여기 의견 주시는 분들 댓글 보고 남편에게 다시 한번 말해보려고 하니 조언 부탁드릴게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사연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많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